두 점 차. 이 두 점이 큰 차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어, 넘어갔어요.
끌어당긴 타구입니다. 오른쪽! 담장! 넘어갑니다! 한 점 차. 따라붙는 두산 베어스. 김재환의 시즌 십이 호.
뭐 맞자마자 그냥 예, 바로 담장 밖으로 넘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.
예. 홈런이 필요하다 이야기를 하셨고 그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재환 사 번 타자입니다.
네. 파워도 있는데다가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걸리니까 맞자마자.
<laughs>
네. 네. 몸쪽인데 골반 턴을 정말 잘했어요. 백육십.
백삼, 사만.